네, 안녕하세요. 이쓰리 전문가입니다. 네, 오늘도 크래프톤이라는 종목을 문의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한번 같이 좀 보도록 하겠고요. 혹시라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나 지금 신규적으로도 접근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문의 내용 먼저 보도록 할 텐데요. 올해 초 1월 27일부터 보유를 하고 있는데 장기적인 전망이 어떨까요? 라고 문의를 남겨주셨습니다. 사실 크래프톤 같은 경우에는 그 전부터 굉장히 유명했죠. 그래서 뭐 대표적인 게임으로는 이제 배틀그라운드라는 게임이 있고, 이제 크래프톤에 대한 어떠한 엄청난 성장률을 그동안 보여줬던 게 바로 이제 배틀그라운드에 대한 흥행성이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최근에도 이 배틀그라운드가 흥행이 꺼지지 않고 전 세계적으로 계속해서 좀 유입자 수가 늘어나고 있는 유저 수가 계속해서 좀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지금 배틀그라운드가 크래프톤을 거의 뭐 먹여 살리고 있다. 이 정도로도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하반기에 대한 신작 모멘텀들도 좀 가시화가 되고 있는데, 사실 게임 업계가 올해 상반기부터 전반적으로 좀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스튜디오 방송에서도 그렇고 누누이 좀 말씀드렸지만은 올해 2분기까지는 좋을 수가 없다. 그치만 이게 저가 매수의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면 이 게임 업계 같은 경우에 전반적으로 이제 올해 이제 1, 2분기에 출시가 돼야 되는 출시 예정작들이 전부 다 3, 4분기로 지금 밀려난 상황이에요. 그래서 결국에 이 게임 업계의 가장 큰 모멘텀은 뭐냐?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은 바로 신작에 대한 기대감과 그 출시된 게임에 대한 흥행성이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지금 전반적으로 다 부족합니다. 특히나 뭐 이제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 사실 그동안 반짝 상승을 했던 게 게임업에 대한 기대감보다는 코인 관련주로서 좀 상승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저께 이제 그 위메이드에 대한 실적이 또 발표가 됐죠. 그래서 2분기 실적에 좀 먹구름이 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전반적인 이 게임업계에 타격을 주고 있다. 예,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뭐 사실 예견을 못한 일은 아니에요. 게임업계가 올해 1, 2분기 상반기까지는 당연히 뭐 좋지 않을 거다. 이런 부분들은 지속적으로 좀 나왔던 이야기들이고, 저 역시도 계속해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봐야 될 거는, 지금 이렇게 하락을 하니까 바로 뭐 손절이라든지 뭐 대응을 해야 되느냐, 그건 아닙니다. 일단 1, 2분기에 대한 기대감들이 3, 4분기에 또 몰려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좀 지켜볼 만한 자리는 맞다.
다만 이제 매수가가 어디고 어디서 매수를 했냐가 굉장히 좀 중요한 거겠죠. 그래서 이 크래프톤 같은 경우에 문의 주신 분은 아까 1월 27일부터 이제 보유를 하고 있다. 27만 3,500원 요 부분이겠네요. 이때 이제 잠깐 상승을 했다가 뭐 반등 주나 싶더니 다시 한번 박스권을 그리면서 중장기적인 지금 하락세로 좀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사실 게임업계가 전반적으로 타격을 받고 있죠. 그래서 어제 이제 위메이드에 대한 실적 악영향 부분이 굉장히 좀 컸다라고 보고 있고, 오늘 그리고 또 그 얘기도 나왔어요. 배틀그라운드가 인도에서 지금 퇴짜 맞았습니다. 근데 크래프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배틀그라운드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회사예요. 그래서 지금 이 회사가 성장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결국 얘 때문인데, 뭐 많이 해보셨을 것 같아요. 뭐 사실 재작년까지만 해도 뭐 1, 2를 다투던 이제 게임인데, 이게 왜 타격이 크냐면은 지금 최근에 인도가 경제 성장이 엄청나게 빠르게 되고 있습니다. 신흥국 중에서도 가장 빠르게 중국 이상으로 좀 경제 발전이 빠르게 되고 있는데, 이에 따라서 지금 스마트폰 보급률이 이제 인구의 절반 이상을 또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바일 게임에 대한 수요도 엄청나게 가파르게 오르고 있고, 그에 따라서 이 배틀그라운드도 흥행을 계속해서 좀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뭐 작년 7월에 이제 재출시를 했는데 지금 딱 1년 됐어요. 근데 뭐 이제 출시하자마자 바로 이제 500명 이상의 유저 수들이 들어왔다라는 거죠. 근데 지금 인구가 사실 중국 다음으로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잠재적인 수요들을 보면 게임 시장에서 무조건적으로 잡아야 되는 그런 시장이에요. 근데 이게 지금 락다운이 걸려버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매출에 좀 타격을 줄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게 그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인 이런 수출할 때의 글로벌 서비스는 중국의 텐센트 기업에서 합니다. 근데 최근에 중국이랑 인도랑 사이가 별로 좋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중국의 어떠한 보복성 조치로 현재 중국에 관련된 앱이라든지 게임을 전부 다 차단하는 상태입니다, 인도에서. 그래서 일단 뭐 크래프톤 측에서도 이게 왜 그럴까 이런 것들을 지금 좀 연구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뭐 아직까지 대응책이 좀 나온 건 아니기 때문에 여전히 좀 불확실성은 있지만 우리가 3, 4분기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기대해볼 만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일단 3, 4분기에 굉장히 좀 기대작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특히 뭐 이제 프로젝트 M 그리고 이제 칼리스토 프로토콜, 요게 이제 뭐 굉장히 이건 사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대작이라고는 하는데 뭐 사실 게임업은 아시다시피 뭐 해봐야 아는 거고 막상 나와봐야 돼요. 최근에 뭐 우마무스메도 이제 굉장히 좀 기대를 받았는데 뭐 기대치에 비해서는 좀 별로다 이런 얘기도 있다시피, 근데 어찌 됐든 게임 업계는 뭡니까? 뭐 실패할 게 두려워서 신작을 안 내놓으면 결국 그만큼 모멘텀이 아예 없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이제 양적으로도 그렇고 질적으로도 많이 찍어내서 그 중에 하나가 흥행이 돼야지 먹고 사는 구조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이런 기대감이 있고 라인업이 있고 출시에 대한 기대감이 있는 거는 저는 좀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배틀그라운드를 만들었던 기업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게임적인 기술력이나 컨텐츠 기획력은 이미 또 인정을 받은 회사다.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 어느 정도 좀 깔고 가는 게 있겠죠.
이게 뭐 아직 출시된 게 아니라서 그렇게 정보가 많지는 않은데, 뭐 장르로 보면 이런 호러물을 잡는 약간 좀 그런 서바이벌 또 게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좀 기대감들이 지금 가시화가 되고 있고, 이게 지금 아마도 올해 연말쯤에 좀 출시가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여기서 변수는 있어요. 이게 만약에 또 한 번 이제 출시가 느려지고 내년으로 연기가 된다라고 한다면 그만큼 이제 상승할 수 있는 기회가 또 내년으로 이제 넘어가긴 하는 건데, 어찌 됐든 간에 출시는 할 거 아닙니까? 이런 것들이 모멘텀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에 게임주들 보시면 엔씨소프트도 그렇고, 지금은 물론 이제 좀 과도기여서 하락을 하고 있지만은 과거에 이제 꾸준히 상승을 했던 이유, 결국에는 게임의 흥행성 때문입니다. 근데 그 흥행을 하려면은 결국에 잘 될지 안 될지는 몰라도 지속적으로 좀 라인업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고, 게임 업계에서는 거의 그게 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크래프톤 역시도 마찬가지였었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는 거죠. 일단 뭐 인도 문제가 언제 풀릴지는 모르겠지만 그 부분은 이제 상황에 따라서 조금 대응을 하는 게 좋겠지만은 어찌됐든 분위기 자체는 나쁘지가 않아요. 지금 인도뿐만이 아니라 동남아 쪽도 경제 성장이 좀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폰 보급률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고, 뭐 이에 따라서 사실 크래프톤 같은 경우에는 해외 매출이 90% 이상입니다. 아무래도 수출 주도형 기업이기 때문에 이런 신흥국들의 성장은 크래프톤의 잠재적인 어떠한 그런 수요를 좀 이끌어낼 수 있다라는 거죠. 한 가지 문제는 8월 10일에 좀 물량이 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보호예수가 좀 풀리는 날이기 때문에 어찌됐든 2분기에서 3분기까지는 3분기 초까지 좀 부진하거나 이런 좀 불확실성들이 많이 쌓여 있습니다. 결국에 이거를 역으로 보면은 4분기 그리고 내년 초까지 봤을 때 이런 이제 어찌됐든 라인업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저가 매수의 기회로 또 삼을 수도 있겠죠. 다만 이제 단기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아직까지 이제 불확실한 요소들이 많기 때문에 단기적 관점에서 좀 맞지 않다. 기술적 반등이 아니고서는 단기간에 뭐 급등하기 좀 어렵지 않나라는 판단이에요. 그런데 어찌됐든 모든 종목이던 간에 이런 박스권 매매도 마찬가지입니다. 분할 매도, 분할 매수를 잘 하게 되면은 결국에 아무리 하락을 해도 분할로 대응을 하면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올라갈 때 이제 파는 전략을 항상 취하셔야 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이게 주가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예측을 할 때 그럴 확률이 높다라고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 이게 뭐 100%라는 건 절대 아닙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항상 그 기간 안에 변동폭이 굉장히 좀 강할 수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좀 염두를 해두셔야 되고요. 일단 크래프톤 같은 경우에 최근에 이제 박스권 흐름이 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저라면 분할 매수, 분할 매도 관점으로 여기서 많이 좀 대응을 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앞으로도 불확실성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여기서 지금 함부로 저점이라 생각하고 비중을 20%, 30%, 40% 이렇게 싣는 게 아니라 나눠서 언제든지 하락할 수 있다라는 것을 염두에 둬야겠죠. 그래서 분할 관점으로 저라면 좀 접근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질문을 주신 것처럼 장기적인 모멘텀은 나쁘지 않아요. 예, 그치만은 2, 3분기, 3분기 초 조금 더 변수가 생긴다면은 올해까지도 좀 지지부진할 수 있다. 그치만 3, 4분기에 어떤 신작 라인업은 있기 때문에 이게 좀 가시화될 경우에 회복 속도는 좀 빠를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게 이제 좀 예상되는 시기는 내년 초나 빠르면 올해 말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는 보유할 만하지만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좀 급등하기엔 무리가 있다. 예, 이렇게 좀 마무리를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제가 이거 이제 전략에 대한 부분을 말씀드린 이유는 누누이 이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결국에 박스권 매매에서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이건 저희 지금 프로그램을 통해서 한번 같이 시뮬레이션을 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 올라갈지 모르는 종목을 굳이 뭐 장기적으로 몇 년 동안 보유를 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번 바로 좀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네, 바로 스타트 해보겠습니다. 1월 27일 크래프톤 오늘 종가 매수, 분할 매수는 7%로 잡아놓고요. 목표가는 일단 5%로 잡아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수하자마자 벌써 10% 수익 낼 수 있는 구간이 있었죠. 박스권입니다. 네, 하락할 때는 분할 매수, 상승할 때 매도, 하락할 때 매수, 상승할 때 매도. 네, 벌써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쌓을 수 있다라는 게 우리가 지금 육안으로 봐도 딱 보이는 상황이죠. 시각적으로 봐도. 이 분할로 접근을 하시는 게 적응이 되시면 이렇게 급락할 때 사실 무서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막 떨어지니까 이제 악재 껴갖고 팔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아니라 떨어지면은 분할 매수 해야겠다. 뭐 반등 줄 때 나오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은 딱 시각적으로 봐도 굉장히 많은 매매가 이루어졌습니다. 총 13번의 매도 구간이 있었고요. 총 13번의 매도 구간, 그리고 총 수익률이 무려 57%라는 엄청난 수익률을 달성을 했습니다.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 딱 그냥 시각적으로 한번 볼게요. 여기서 매수해갖고 과연 55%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안 들죠. 지금 구간 자체가 잠깐 반등 주고 지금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는데 도대체 여기서 어떻게 이렇게 이제 두 자릿수, 특히 이제 50%가 넘는 엄청난 수익률을 낼 수가 있느냐. 이게 바로 분할의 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시는 뭐 주식 고수들, 그리고 주식 잘하시는 분들은 무조건적으로 분할을 해요. 특히 이제 뭐 좀 경우가 다르긴 하지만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뭐 워렌 버핏, 무조건적으로 분할 매수, 분산 투자 엄청나게 강조하죠. 그리고 대부분의 주식을 잘 하시는 분들은 이걸 안 하는 분들이 한 분도 없습니다. 대개 주식으로 망하는 이유가 뭐냐면은 비중 투자를 엄청나게 하셔요. 근데 그게 뭐냐면 운 좋으면은 진짜 뭐 몇백 프로, 몇천 프로 먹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계속 하다 보면 결국에 한 방에 까지는 것도 순식간이다라는 거죠. 그렇게 하는 투자는 사실 투기랑 다를 바가 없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 분할을 항상 좀 강조를 드릴게요. 말마따나 뭐 비중 만약에 50% 실었어요. 여기서 한 방에 먹으려고 올라가면 다행인데 아니면 쪽박입니다. 여기서 만약에 추가적으로 23만원 이하로 또 한번 하락을 하게 되면은 그냥 방치 상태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항상 분할 매수를 습관을 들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걸 어디서 해야 될지 모르고 시간이 없다, 나는 이제 뭐 주식에 그렇게까지 할애할 시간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프로그램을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지금 제가 전략을 이렇게 쓰는 이유가 뭐냐면 얘가 알아서 해준다라는 거예요. 7% 떨어지면 분할 매수, 5% 이제 상승을 하게 되면은 분할 매도. 이걸 얘가 알아서 해주기 때문에 시간이 없으신 분들이나 이런 분할 매수 매도가 굉장히 어려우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좀 적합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전략은 뭐 우리가 알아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뭐 8%, 10% 이거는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제가 지금 7%를 하는 이유는 사실 이런 소형주, 특히 이제 소형주들 위주에서는 7%가 거의 평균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요거는 이제 다음에 제가 시간을 잡아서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일단은 뭐 전략은 알아서 설정을 할 수가 있지만은 설정만 해놓으면 알아서 이제 자동 매매를 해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보통 이제 제 기준에서는 7%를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목표가는 이제 종목마다 좀 다르지만 뭐 5%에서 10% 사이입니다. 이렇게 해서 뭐 추가적으로 8월 10일에 overhang 이슈로 인해서 보호예수 해제 물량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그때 뭐 급락이 나오면 오히려 기분 좋게 추가 매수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비중을 근데 잘 나누셔야겠죠. 내가 만약에 이 종목에 30% 들어갈 거다, 비중을 한 번에 담지 마시라는 거예요. 3%든 5%든 나눠서 들어가셔야 된다. 이렇게 좀 강조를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네, 오늘 영상은 좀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프로그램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프로그램 문의라고 남겨주시고요. 종목 브리핑이 필요하신 분들은 종목명, 매수가, 비중, 날짜까지 적어서 문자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또 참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